뭐 한번 더 해보자고. 어떤데? 들어가자.
<laughs> 와! 우와! 모든 것이 준비된 후에 저스티스가 포징을 잡아줍니다. 와우! 말리나, 술과 전략게임에 치중되어 있습니다. 그녀의 자매 치드라다는 심각한 권위 문제와 아버지의 이슈가 있대요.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저스티스, 인생을 마음껏 살기 위해 나온 느긋한 악마. 저지먼트, 정의의 수호자입니다. 그리고 지옥의 강력한 감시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번에 했던 Second Circle 한번 이어서 해보려고 합니다. 말리나 씨부터 Let's do it! 다락방으로 통하는 trapdoor를 끌어내면은 독한 술 냄새에 진저리가 납니다. 말리나는 당신을 발견하면서 당신을 쳐다봅니다.
헬테이커 씨, 지금 들어오기엔 조금 빠른데?
커튼 사이에는 햇빛이 들어오고 그녀는 눈을 찡그리면서 얘기를 합니다. 헬테이커는 주스 한 병을 말리나에게 줬어요.
그래, 말해봐. 왜 지금 이 시간을 방해하고 있는 거야? 얘기 똑바로 하는 게 좋을 거야.
주문한 게임이 도착을 해가지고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갑자기 말리나의 눈이 빛납니다. 택배를 당신에게서 낚아챘습니다. 소리 좋았죠? 말리나는 이빨로 택배의 윗부분을 찢으면서 그 택배의 내용물을 확인합니다.
오, 헬이야?
나는 이 게임을 하려고 한참 동안을 기다렸는데 이 게임의 AI가 진짜 훌륭하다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AI를 죽여버리겠습니다 라고 말리나는 얘기를 했습니다. 빈티지 마스터라는 게임보다 조금 더 어려운 게임이 있다는 거야?
아, 내가 뭘 알겠니?
뭐 오늘 밤에도 게임해? 이 게임 하면서 같이 뭐 뜨거운 밤을 한번 보내볼래? 술 좋아하는 사람과의 게임이라 즐겁겠다.
벌써 기대되는구만.
그래?
아, 한 가지 더. 우리 방에 오기 전에 쿠라카오?
쿠라카오가 뭡니까?
뭐 만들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말이야.
아, 술 가져왔어. 이제 이 새로운 술을 한번 보자고.
좋아, 잠깐만.
Surprise, motherfucker.
여기 있어. 녹색 이구아나.
만화에서 표현하는 방사능에 메스꺼울 정도로 녹색인 음료수를 당신에게 권합니다. 개맛있네. 말리나는 야무지게 술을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그 후에 당신의 옆에 앉아가지고 합류를 하게 되었어요. 따랑! 이 게임은 극적인 관현악음악으로 시작됩니다.
아, 매우 어려움부터 시작하는 거죠? 맞죠?
아, 당연하지.
아, 그럼 캠페인부터 시작할 거예요.
아, 그럼 생존 모드로 하자고. 어떤데?
아, 그러면 조금 한번 더 해보자고. 어떤데? 들어가자.
<laughs> 와!
안녕하세요.
우와! 말리나는 베테랑답게 경기를 하면서 스테로이드를 빤 것처럼 게임을 진행합니다.
그 좆 같은 거! 개발자들은 게임을 이렇게 만드는 거야? 진짜 짜증나!
<laughs> 두 사람은 그래가지고 야물딱진 방에서 몇 시간을 보내면서 계속 게임을 합니다. 밤이 마무리될 때쯤 둘은 점점 몸을 기대면서 서로를 의지하게 되었어요.
<laughs> 그래서 히어로 커맨드 3는 뭐 어떻지?
그 어려운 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모자라. 블리자드 수준. 에?
말리나와의 다락방 데이트에서 하는 비디오 게임은 자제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이렇게 끝난다고? 아, 뭐 어쨌든 말리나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이번에는 즈드라다 상과의 데이트가 있습니다. 이 와일드 하시다 보니까 어떤 데이트를 할지 좀 궁금하거든요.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Let's do it! 즈드라다는 거실에 서서 야무지게 담배를 폈습니다. 거대한 연기를 품으면서 신경 쓰지 않고 계속 담배를 피웠어요.
안녕 테이커, 잘 지내니?
아, 충분히. 아, 야무져. 근데 왜 그 쓰레기 안 치웠는지 얘기를 좀 해줄 수 있나?
나는 비디오 게임을 하면서 하루 종일 앉아있거나 잔디밭에서 실컷 엉뚱한 짓거리를 한 사람이 아니야.
말리나와 케르베로스를 저격하는 말이겠죠? 근데 당신은 기본적인 집안일도 안 해주는 사람이잖아요. 좀 해! 라고 할 뻔. 네.
나한테 더 좋은 생각이 있어.
밖에 나를 데리고 나가가지고 뜨겁게 한번 안내를 해보는 게 어때? 데이트하자는 얘기예요. 잘못 이해하고 있지 않다면 즈드라다가 나와 데이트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습니다. 아, 당연하죠.
내가 데이트 장소를 고를 수 있는 거지?
아, 당연히 안 되지. <laughs> 안 되는구나. 그러면 당신을 위해서 내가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오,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무슨 얘기를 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그래서 테이커 어디로 가는 건데?
흡연자들이 갈 수 있는 술집을 가고 싶은데 안 되죠. 저번에 저희 갔을 때 단골들이랑 칼싸움 한번 했잖아요. 난 죽는 줄 알았다고 이 양반아. 예! Yeah! 나는 그 집에서 싸발값 기록을 갱신을 해버렸다니까. 그 상황을 피하고 싶은 거라고요. 알겠습니까?
좀 기분 안 좋긴 한데 뭐 그래 그래라.
어? 그녀의 도발적인 태도에도 불구 즈드라다의 상황 자체는 그렇게 화나 보이진 않습니다. 즈드라다는 인생 그 자체를 즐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참내 당신은 목적지에 도착을 합니다. 아, 여기입니다. 루시퍼가 집에 있는 장식을 좀 골라달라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당신이 그 적임자예요. 예.
아, 근데 그게 꼭 식물이어야 되냐? 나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것도 골라줄 수 있는데.
근데 나는 식물을 조금 고르고 싶어가지고 말이야. 예를 들면 뭐 선인장이라든가. 지루해진 즈드라다는 쇼핑객들의 얼굴에 담배빵을 갈깁니다. 담배빵이 아니라 담배 연기를 뱉는 느낌이에요.
헤이 테이커, 이것 좀 봐.
오! 우리 즈드라다씨! 뭐야? 갑자기 선인장을 나한테 보여주는데?
인간 세상에 이런 식물이 있었다는 거를 얘기하지 않았었잖아?
선인장을 처음 보나봐. 그거는 선인장인데 지옥이 없습니까?
아니, 지옥에 있는 것들은 더럽게 커.
것 같습니다. 지드라다씨 그거 관심 있으면은 내가 그 모종 하나 사줄게. 어떤데? 우리는 프론토로 돌아가서 담당자를 불러서 질문을 합니다. 뭐야, 담당자씨 안 맞았어? 눈이 약간 안 좋은 조수가 저에게 다가옵니다. 그녀의 명찰에는 애비라는 단어로 쓰여있습니다. 패드립 아닙니다. 이름이 진짜 애비임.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보드카로 물을 대체시켜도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식물을 찾고 있는데 혹시 알고 있습니까? 아, 모르겠어요. 저는 이 일을 막 시작했고, 아, 이거를 내가 생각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표정 풀어라. 뒤질. 말 잘 듣네. 그녀가 대답을 하기도 전에 자동 스프링클러가 물을 뿌리면서 작동을 합니다. <laughs> 갑자기 지드라다가 당신의 팔을 잡아당기면서 옆에 나타납니다.
세상에, 이곳은 정말 안 됐군요. 우리는 집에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식물원이 문제가 되기 전에 빨리 나왔습니다. 다음부터는 완전히 계속 술집을 돌아다녔습니다. 하루에 방문한 술집과 당일에 강제로 쫓겨나간 대부분의 술집의 기록을 모두 갱신했습니다. 얼마나 술을 처먹으러 돌아다닌 거야. 균형을 잡기 위해 지드라다와 헬테이커는 그냥 비틀비틀대면서 <laughs> 현관문을 연 거죠. 그래가지고 싹 들어온 거야. 이 늦은 시간에는 믿을 만한 사람은 단 한 명뿐입니다. 우리의 말리나씨.
이렇게 늦게까지 안 자면 안 돼. 너의 가슴을 안 자라게 만들 거라고.
근데 뭐 비교를 하자면은 말리나씨가 조금 더 예. <laughs>
내가 마을에서 너를 위해 사온 거를 좀 보라고.
지드라다는 그 작은 선인장을 보여줬습니다.
조심해, 그 꼬맹이도 너처럼 가시돋친 놈이라고.
지옥으로 돌아가. 날 좀 놔두라고. 말리나는 선인장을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와, 뭐 하는 거야?
지드라다는 얼굴을 찡그리면서 뒷문을 발로 차고 당신의 뒷마당에 버려진 캠핑카로 돌아옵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끝난 거예요? 어느 날 아침 당신은 복도에서 들려온 소동에 의해 깊은 잠에서 빠져나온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니까 방해를 받은 거죠. 어설프게도 당신은 창문을 들여다보기 위해서 몸을 뒤척이었고 지평선 너머로 희미한 해돋이가 보입니다. 이제 아침이 시작된 거를 알 수가 있었죠. 거기에서 당신은 그 소리가 저스티스의 방에서 나는 거를 알아차릴 수 있었어요. 다가가서 노크를 했습니다. 똑똑똑.
아, 들어오세요. 좋은 아침이야.
난 걸 어떻게 알았니?
아, 쉽지. 다른 악마들은 유황 냄새가 나는데 너는 그 유황 냄새가 안 나더라고.
아, 냄새로 그게 구분이 가능합니까? 오, 신기하네. 크런치를 끝낸 저스티스는 기지개를 켜기 시작합니다.
나 이제 웜업이 끝났거든. 그러면은 뭐 실내 체육관 같은 데를 좀 가자고. 어떤데? 아, 헬스장? 헬스장 좀 재밌을 것 같아. 예전에 헬스장을 갔던 이후로 시간이 좀 지났지만 당신은 지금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 후 복도에 나왔을 때 저스티스가 당신을 향해 걸어오는 광경을 목격하게 되었어요. 나이스! 역시 우리의 밝은 저스티스상. 운동에 미친 여자, 인생을 즐기는 여자, 걸 크러쉬. 당신은 스쿼트렉에 왔습니다. 아, 이거지. 그리고 한번 보고 갈게요. 이두박근, 이두박근. 모든 것이 준비된 후에 저스티스가 포징을 잡아줍니다. 와우! 저스티스는 당신의 눈앞에서 완벽한 모습으로 스쿼트를 야물딱지게 후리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은 어때요? 아, 야물딱지인데요? 그녀가 봉을 거치하려고 허리를 굽히자 저스티스는 당신을 바라보며 눈짓을 합니다. 당신은 첫 번째 세트를 야물딱지게 수행하고 두 번째 세트도 비슷하게 수행을 했습니다. 당신의 다리가 후들거리는 거를 느낀다. 헬테이커가 흔들리기 시작하는 걸 보면서 저스티스는 당신의 엉덩이를 쥐어짭니다. Yes, 이거지. 훌륭해, 진짜 잣됐어. 나는 숨을 헐떡이는 바람에 그녀의 말에 대답을 할 수는 없었어요. 너가 칠 수 있는 무게를 아는 게 중요해. 그러니까 뭐 이렇게까지 무리할 필요 없고 천천히 들려나가자고. 알았지? 3대 1000까지 도전하자고. 아, 나도 재밌었어. 근데 좀 체력을 길러야겠다. 아, 생각보다 별거 없네. 아, 밤에는 뜨겁다. 저스티스가 당신의 어깨에 뺨을 기대는 거를 느낄 수 있었어요. 저지먼트와 함께하는 데이트입니다. 궁금하긴 해. 워낙에 갭모에가 좀 크다 보니까. 어느 날 여러분이 집 주변을 어슬렁거리고 있을 때 그녀가 이사온 이후로 저지먼트를 잘 보지 못했다라는 거를 알게 되는데요. 그 생각이 들자마자 헬테이커는 거실에서 우연히 저지먼트와 마주치게 됩니다.
짜잔.
와! 뭐야, 뒤태 뭐야? 뒤태 뭐야? 그녀는 당신에게 등을 돌린 채로 창가에 앉아 있습니다. 당신을 알아채지 못한 것이 확실합니다. 그러고 다가갔을 때 저지먼트가 쳐다보고 있는 작은 애벌레 한 마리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생물을 저지먼트는 손바닥 안으로 집어넣으려고 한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 뾰족뾰족한 손으로 애벌레를 담으려고 했던 거죠. 귀엽다. 그 후에 저지먼트에게 당신의 존재를 알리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coughs> 저지먼트는 즉시 벌떡 일어나서 빙글빙글 돌면서 당신을 쳐다봅니다. 그녀는 얼굴을 잔뜩 붉히며 불안한 듯한 얼굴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아, 깜짝 놀랐어요. 아, 미안합니다. 뭘 하는지 좀 궁금해가지고 말이에요.
말이야. 침입자를 발견했습니다. 민망해져가지고 그냥 갑자기 화를 번쩍. 아, 애벌레 말하는 거죠. 예. 그래요, 빨리 처치해야만 합니다. 뭐 그런 것 같긴 한데요. 그런 거는 제가 해결할게요. 예. 침입자를 처치하십시오. 나는 이 작은 녀석을 정원에 방생하려고 해. 갑자기 저지먼트의 표정에 안도의 표정이 보입니다. 너무 느슨해졌잖아. 아, 제 말은 그게 현명하다고 생각해, 바보야. <laughs> 왜 화를 내고 보는 거야. 그리고 저지먼트는 당신이 정원으로 나갈 때까지 끝까지 따라옵니다. 애벌레를 무사 방생할지 모르겠어가지고 말이죠. 당신이 애벌레를 덤불 위에 놓아뒀을 때 그녀의 표정이 묘하게 느껴집니다. 어떻게 그 생명체가 도망가게 놔둘 수 있어. 아, 그 친구는 길을 잃어버린 것 같아요. 애벌레들은 애초에 실내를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 친구들은 나비가 되어서 날개를 가질 때까지 문제가 생길 친구들이 아니에요. 날개? 이 생물들에 대해서 더 얘기를 해줄 수 있겠느냐? 아, 당연. 근데 뭐 나는 나비에 대해서 잘 아는 건 아니고 근처에 파브르 곤충 박물관이 있습니다. 나비에 대해서 조금 더 배우러 가는 거는 어떻겠습니까? 당신의 제안에 저지먼트의 뺨이 붉어졌습니다. 그녀는 수줍은 듯 옆을 바라보고 당신의 제안을 진지하게 고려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요. 뭐 좋은 것 같습니다. 준비됐나? 바보. 나는 항상 준비되어 있다. 귀여워. 저지먼트 귀여워. 사랑해! 차에 짐을 싣고 갑니다. 그 근처에 보이는 파브르 곤충박물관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투어를 하시는군요. 투어? 이 남자가 무슨 말을 하는 거야, 헬테이커. 우리보다 나비를 더 잘 알고 있는 전문가들이기 때문에 그 생물체에 대해서 더 배우기 좋다라는 거를 알고 있었습니다. 예, 심판의 얼굴은 붉어졌습니다. 예, 근사하게 들리는데요. 예, 감사해요. 예. 저지먼트의 갑작스러운 진심이 당신을 당황하게 합니다. 그 상황에 가이드가 박수를 치면서 시선을 끕니다. 여기입니다. 말해봐 소년, 이 생명체들이 공중에 뜨는데 얼마나 걸리니? 주기는 30일에 걸쳐서 일어나고요. 종에마다 좀 다르고 뭐 그렇습니다. 한 달! 준비할 시간이 별로 없어. 그래서 그들은 육식주의자인가? 아, 대부분은 안 그렇습니다. 한 마리 뭐 먹이 체험 한번 시켜드릴까요? 아, 좋아요. <laughs> 그리고 나서 그는 저지먼트의 손을 잡고 액체 일부를 묻히고 그녀의 발을 살짝 높게 들어줍니다. 순식간에 나비 한 마리가 악마의 손 위에 내려앉아 그 좁은 혀로 설탕이 든 물질을 핥기 시작합니다. 간지러워요.
와우! 뭐야 이거! 이 악마가 당신을 지옥에 가두려고 했던 그 악마라는 것을 믿기 어렵습니다. 그건 솔직히 인정합니다. 야. 세 사람은 투어를 진행하면서 한바탕 크게 웃습니다. 투어가 끝날 때쯤 저지먼트와 함께 대기구역으로 돌아가서 장갑을 다시 되찾았습니다. 당신은 즉시 돌아서서 땅에 무릎을 꿇고 있는 저지먼트를 봅니다. 자세히 살펴보니 애벌레 시체가 놓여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콘크리트 위로 눈물 몇 방울이 뚝뚝 떨어지고 코를 훌쩍이는 들림없는 소리에 그대는 숨을 죽였습니다. 슬프게도 당신이 할 수 있는 거는 그 악마가 건틀렛으로 문을 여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곧 두 사람은 집을 목표로 한 차에 타게 되었고 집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저지먼트는 긴급하게 차에서 내렸습니다. 오늘은 고맙다 헬테이커요. 상당히 즐거웠다구. 당신은 아무 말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아, 우리 감수성이 정말 풍부하신 저지먼트 누님의 엔딩이었어요. 이 헬테이커 초반 노멀 엔딩이나 저를 그냥 막 그냥 지옥에 가둬가지고 저 패겠다라는 이런 사명감에 채찍질 하면서 가두셨거든요. 다음에는 마지막 3편으로 찾아올 건데요. 우리 아자젤과 루시퍼 그리고 벨제부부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컷!